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100% 이길 수 있는 비법 공개, 자유대한민국 국민경선 국민후보 선출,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그 대한민국의 상황이 19대 대선하고 아주 유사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19대 대선 때 보면은 문재인이 41.1%로 당선이 되는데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조원진이 찢어지게 되죠. 네, 그래서 홍준표와 안철수만 합쳤어도 문재인을 이길 수가 있는데 홍준표, 안철수가 찢어지고 유승민이 찢어지고 조원진이 찢어지면서 결국에는 문재인에게 정권을 내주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재호라든지 또 뭐 장성민, 여기 이 사람들도 이제 찢어져서 0.1%, 0.0%를 얻는 이러한 상황이 돼버렸죠. 또 윤홍식도 0.1%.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으로 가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국민들이 뭉쳐야 돼요. 그래서 이런 그림을 못 그리게끔 국민 주권자로서 우리가 회초리를 들어야 됩니다. 회초리를 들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외쳐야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 네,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외쳐야 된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오늘 MBN에서 발표된 걸 보면은 이재명, 윤석열, 심상정, 안철수 이렇게 대선 후보 지지율이 나왔는데 이재명, 네, 윤석열, 안철수를 합쳐도 이재명을 이기지 못해요. 이렇게 되면은 자유대한민국의 위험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심상정과 이재명이 손을 잡을 수 있는 확률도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준석 그 대표는 또 안철수나 윤석열은 뭘 외쳐야 되냐면 자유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외쳐야 돼요. 자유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외쳐서 자유대한민국 국민 경선에서 윤석열도 참여하고 안철수도 참여하고 그리고 허경영, 또 김동연, 그리고 제3지대 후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제3지대 후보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제3지대 후보들이 지금 출마를 했죠. 출마 선언을 했는데 이 후보들 중에 자유 대한민국의 수호 가치가 있는 후보들을 다 참여해라. 네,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의 가치를 향하는 모든 후보를 다 참여하라 해가지고 확장성을 넓혀가지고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하는 거예요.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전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대로 가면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이 언론의 장악, 외부의 어떤 보이지 않는 권력들이 언론을 장악하고, 그리고 권력, 검찰, 경찰을 장악하고 선관위를 장악하고, 이대로 가다가는 부정선거 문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안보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뭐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라, 뭐 종전선언을 외치지 않나, 뭐 평화협정을 얘기하지 않나, 뭐 우리가 평화협정 하다가 베트남의 공산화, 그리고 아프간의 탈레반화 이런 걸 다 봤죠. 또 홍콩에 완전히 중국이 눌러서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봤을 텐데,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하자. 그래서 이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에 윤석열, 안철수, 허경영, 김동연 그리고 제3지대 후보들 중에 자유 대한민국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후보들이 다 참여해라. 대합당을 할 수도 있어요. 대합당. 예, 대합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안철수 그리고 다른 군소 정당들이 다 같이 대통합 합당을 할 수도 있어요. 대통합 합당. 네, 그래서 대통합 합당의 길도 있고 또 하나는 같이 연정 카드를 드는 거죠. 연정 카드. 연정을 하겠다. 연정 카드를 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통합정부를 만들겠다. 그리고 또는 대통합 정당을 우리가 만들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한다면 100% 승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재명을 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윤석열이나 안철수나 또는 허경영, 또 조원진, 또 국민혁명당 뭐 이러한 후보들이 다 오직 자유대한민국을 살리겠다라는 생각 하나로 움직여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고영일, 뭐 이런 고영일 후보 같은 이런 후보들은 지금 지지율이 안 나와요. 그런데 만약에 자기가 뭐 대통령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라면은 그거는 착각이에요, 착각. 그래서 여기에 다 참여해야 된다는, 힘을 합쳐야 된다는. 조원진도 마찬가지예요. 조원진도 뭐 지지율이 지금 거의 안 나오고 있는데 자신이 대통령으로 압도적으로 당선한다, 이런 생각을 하면 그건 착각입니다. 그래서 고영일, 조원진, 뭐 김민찬 이런 후보는 전 모르겠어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근데 우리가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한다. 여기에 윤석열, 안철수가 참여한다. 그리고 뭐 허경영, 그리고 김동연, 또 뭐 고영일, 또 여기 지금 보니까 네, 고영일, 그리고 조원진, 김재현은 안 되죠. 여기는 이제 저기 뭐 국가보안법 폐지 외치는 김민찬은 인지도가 없어서 그런지 모릅니다. 저도 잘 어떠한 방향을 갖고 있는지. 황장수, 뭐 이 사람도 뭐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자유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알리면은 알아서 참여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혼자 대통령 될 수 있다라고 우물안 개구리적 생각을 한다면은 그런 사람은 빼버리면 됩니다. 네, 또 김기천, 네, 김기천 후보는 확고하게 자유대한민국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요. 핵무기 개발이라든지 이러한 정신들. 최대집도 자유대한민국 가치를 가지고 있고, 양성기 후보는 이제 전에 인터뷰를 해봤는데 그 부분은 제가 확인 안 해봤습니다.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김동연도 조금 더 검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김성광, 뭐 이런 후보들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이원식, 어떤 기사가 잘 안 되고, 김유찬, 김유찬도 뭐 자유대한민국 국민 경선한다 그러면은 김유찬도 뭐 참여하지 않겠느냐. 저는 자유대한민국 국민경선위원회를 만들어서 여기에 안철수, 지금 국민의당과 국힘에만 맡겨놓으면 안 돼요. 저 둘 다 회초리를 들어서 니네들 우리말 들어. 우리말 안 듣고 지금 우리 국민 주권주의에서 국민의 말 안 듣고 지금 싸우고 난리치고 그러면은 니네들 그냥 다 가만두지 않겠어. 우리 국민들이 강력하게 경고를 해줘야 돼요. 네, 경고를 해서 자유대한민국 국민경선위원회가 만들어져서 그 자유대한민국 국민경선위원회 위원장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분을 위원장으로 세우고, 뭐 명예위원장 해가지고 명예위원장 이승만, 박정희 이렇게 세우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래서 명예위원장 고 이승만 전 대통령, 박정희 전 대통령 이렇게 딱 세우고, 그리고 우리가 자유대한민국 국민경선위원회를 발족시키고, 그리고 나서 회초리를 들어야 됩니다. 저 안철수한테도 회초리 들고, 이준석한테 회초리 들고, 윤석열한테 회초리 들고, 또 윤석열 대통령 되면 한 자리 어떻게 얻을 수 없을까, 요런 생각을 하고 있는 놈들을 회초리를 들어가지고 강력하게 야단을 치고 우리가 자유대한민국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유대한민국. 그래서 자유대한민국의 가치를 가지고 반드시 이번에 이재명과 민주당을 회초리를 들어야 된다. 그래서 이재명과 민주당을 이번에 못 누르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것이 비법입니다. 비법. 네, 그래서 민주당 이재명 100% 이길 수 있는 비법을 제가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을 외쳐달라. 그래서 자유 대한민국 국민 경선에서 우리가 국민 후보를 선출하자. 국민 후보를 선출해서 국민 후보 대 민주당 이재명, 이렇게 해서 압도적으로 승리한다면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